예레미야 15장 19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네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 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과 함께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 가장 많이 했던 말이 뭘까요? 네. 뭘까요? 돌아와라. 호세아 선지자는 음란한 여인인 고멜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면서 바로 그 고멜같이 하나님께 음란했던 백성들을 향해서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그가 우리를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실 것이라 라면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돌아오라고 외쳤습니다. 선지자 요엘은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고 경고하면서 옷이 아닌 무엇을 찢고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고 외쳤습니다. 선지자 아모스는 물이 없어서 기근과 가뭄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없어서 가뭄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이라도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외쳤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요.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외쳤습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애굽 땅의 노예에 불과했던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구원하시고 복주셨건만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백성들, 바알을 비롯한 우상을 섬김으로 하나님을 배신한 백성들, 이방인보다 더 악한 죄를 짓고 거룩함 구별됨을 벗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 그 백성답지 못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꾸짖으셨고 경고하셨고 때로는 애원하셨고 때로는 하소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경고와 꾸짖음과 하소연과 애원은 결국 한마디로 귀결됩니다. 무엇입니까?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타락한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었고 하나님은 그 마음을 선지자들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전하셨습니다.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니, 돌아오라라는 말을 가장 많이 외친 선지자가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서를 읽어보면 돌아오라는 말로 가득합니다. 내가 너희가 나를 떠났지만 내가 너희와 그 광야에서 함께했던 첫사랑을 내가 잊지 않고 있다. 그러니 나에게로 돌아와라. 내가 너희 얼굴을 보고 싶은데 너희는 나에게 등을 돌리고 우상만 보고 있구나. 하지만 나는 너희를 여전히 보고 싶다. 그러니 온전히 나에게 돌아와라. 너희가 멀리 외국에서 유향과 향품을 가져다가 나에게 바치고 번제와 희생제물을 드리지만 나는 싫다. 다 싫다. 왜냐하면 너희가 내 말 듣기를 싫어하고 내가 원하는 길 걷기를 싫어하기 때문이다. 그러니 나에게로 돌아와라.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돌아와라, 돌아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마음이 잘 담겨 있는 것이 3장 22절입니다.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하시니라. 배역, 무슨 뜻입니까? 배역, 배반, 배신, 변절, 신의 없음. 근데 누가요? 자식들이. 배반한 자식. 꼴 보기도 싫죠. 그런데 주님은 뭐라 그러십니까? 나에게로 돌아와라. 너희가 나를 배신했지만 배반했지만 나는 여전히 너희를 기다리고 있으니 내게로 돌아오라. 하나님의 이 마음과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것이 이 예레미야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이 마음을 선포하며 돌아오라. 첫사랑을 회복하여 돌아오라. 온전한 순종으로 돌아오라 라고 예레미야는 외치고 또 외쳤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척 이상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자, 너가 뭐 하면? 돌아오면. 여기서 너는 누구입니까? 예? 예레미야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뭐라 말씀하십니까? 나에게 돌아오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신다는 건 지금 예레미야가 어떤 상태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 있다는 거예요. 돌아섰다는 거예요. 누구처럼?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래서 돌아오라는 겁니다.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는 주님 곁을 떠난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떠난 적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신 그날부터 예레미야는 하나님 곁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주님 편에 서서, 주님 곁에 서서 선지자로서 사명을 감당한 사람이 바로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 결코 주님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뭐라고요? 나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일까요? 왜 하나님 예레미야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 이유는 이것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을 떠난 것은 예레미야의 몸이 아니라 예레미야의 생각과 마음이다. 뭐가 떠났다고요? 예레미야의 생각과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것은 눈에 보이는 예레미야의 몸이나 그가 하는 행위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예레미야의 생각과 마음과 중심이 하나님을 떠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좋아했어요? 싫어했어요? 네? 싫어했습니다. 왜요? 왜? 자기들이 듣기 싫은 말만 하거든요. 예레미야는 백성들이 듣기 원하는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듣기 싫은 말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라는 말만 하는 거예요. 백성들이 너무 싫어했어요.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제가 하는 설교에 대해서 성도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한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지도 몰라요. <laughs> 설교 내용이 너무 강하다는 거예요. 세다는 거예요. 너무 혼만 낸다는 거예요. 너무 때린다는 거예요, 설교가. 아니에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제가 했던 설교를 한번 다 봤어요. 정리를 해봤어요. 아니에요. 비율이 딱 맞아요. 적당하거든요. 그런데 왜 그런 말이 나올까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에게 여러분을 칭찬하는 말 한마디와 여러분이 싫어하는 말 한마디 했다고 쳐요. 여러분, 어떤 말이 더 오래 남고 어떤 말이 더 가슴에 남을까요? 싫어하는 말이에요. 사람은 좋은 소리보다는 싫은 소리를 들었을 때 그 말을 더 오래 기억합니다. 그 사람은 나한테 싫은 말만 해 라고 기억하는 거지요. 성도로서 바른 삶을 살기 원하는 권면과 책망의 설교가 듣기 싫은 거예요. 듣기 싫은데 들었어요. 그러니까 저 목사님은 그런 설교만 주구장창 한다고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가 되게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설교 본문이나 주제를 정할 때 뭐가 되는 거죠? 이거 하면 성도들이 싫어할 때 이거 너무 때리는 설교인가? <laughs> 벌써 검열이다. 검열, 자기 검열. 사실 목사는 성도들이 듣기 좋아하는 설교가 어떤 건지 알아요. 왜 모릅니까? 하지만 그런 설교 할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전해야 되는데. 그래서 일단 설교를 정할 때부터 벌써 고민이 되는 거지요. 하면 안 되는 고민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설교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할 때도 말은 설교하지만 눈은 찾고 있는 거예요. 뭘 찾을까요? 저 집사님인가? <laughs> 저분인가? 듣기 싫다는 사람이 여러분, 예레미야는 오죽했겠습니까? 예레미야의 설교는 온통 책망과 경고뿐이었습니다. 잘하고 있다는 말이나 복받을 것이라는 말은 전혀 없습니다. 돌아오라는 외침뿐입니다. 돌아오지 않으면 망한다는 말뿐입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좋아할 리가 없습니다. 아니, 좋아하는 정도가 좋아하지 않는 정도가 아닙니다. 자, 읽어볼까요? 맞습니다. 내가 꾸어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꾸지도 아니하였건만은 다 나를, 내가 무언가를 꾸지도 않았어요. 꾸어주지도 않았어요. 뭔가 관계가 없는 거예요. 아무 관계가. 그런데도 뭐 한다고 나를 저주해요. 나를 저주해요. 그 다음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나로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 당하는 줄을. 예레미야는 백성들에게 박해를 당하고 부끄러움과 수치까지 당합니다.
그 다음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 가운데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았사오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치우셨음이니이다. 예레미야는 결국 분노로 가득한 외톨이가 되는 거예요. 아무도 예레미야를 가까이 하지 않아요. 싫어하고 저주하고 박해하고 조롱하고 화로 가득한 외톨이가 되어서 지금 주님 앞에 앉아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예레미야의 마음에는 고통과 상처로 가득했습니다. 고통은 계속되고 상처는 낫지 않습니다. 그 고통과 상처는 결국 예레미야로 하여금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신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잘 읽습니다. 나의 고통이 계속하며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함을 어찌 됨이니까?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리까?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신이에요. 이 구절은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더 의미가 다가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어찌하여 저의 고통은 그치지 않습니까? 어찌하여 저의 상처는 낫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흐르다가도 마르고 마르다가도 흐르는 여름철의 시냇물처럼 도무지 믿을 수 없는 분이 되었습니다. 예레미야에게 주님 어떤 분이라고요? 믿을 수 없는 분. 믿을 수 없는 분. 흐르다가도 마르고 마르다가도 흐르는 시냇물, 여름철에 물이 있어 보여요. 그런데 어느 날 보면 물이 없어요. 그 시냇물을 믿고 농사 지으면 안 되는 거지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시냇물 같이 주님은 나에게 믿을 수 없는 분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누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 얘기예요. 예레미야. 하나님은 내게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분, 내가 의지할 수 없는 분이 되어버린 겁니다. 예레미야의 마음이 하나님을 뭐 한 거예요? 떠나버린 거예요. 그렇다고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예레미야는 여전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여전히 같은 자리 같은 모습으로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의 마음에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신이 가득합니다. 예레미야의 몸과 삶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지만 예레미야의 마음과 중심은 이미 하나님을 떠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15장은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신으로 가득합니다. 예레미야 15장에서요, 하나님께 다 퍼부어요. 막 퍼부어요.
하나님은요, 그런데 다 들으십니다. 다 들으셔요. 예레미야의 긴 원망과 탄식과 불신의 말들을 다 들으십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레미야여, 내게 돌아와라. 돌아와라. 이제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만이 아니라 당신이 세우신 선지자 예레미야에게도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반역과 불순종으로 당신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라 원망과 불신으로 당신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는 예레미야에게도 주님은 내게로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같은 자리에서 같은 모습으로 있다 하더라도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중심은 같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저 여러분, 지금 같은 자리에 있고 똑같은 모습으로 예배드리고 있지만 그 마음과 중심까지 같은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주님은 뭘 보신다는 거예요? 그 생각과 마음과 중심을 보십니다. 겉으로는 아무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같은 자리에 있다 하더라도, 같은 행동을 한다 하더라도 그 생각과 중심은 얼마든지 그 자리에 없을 수가 있습니다. 떠나 있을 수가 있습니다. 탕자의 비유를 보세요. 작은 아들이 아버지 곁을 떠나서 멀리 해외로 갑니다. 큰 아들은요? 안 떠나죠? 아버지 곁에 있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사실은 누가 더 멀리 있었어요? 큰 아들이에요, 큰 아들. 오히려 큰 아들이 더 멀리 떠나 있는 아들이었습니다. 몸은 아버지 곁에 있었지만 그의 마음은 아버지 곁을 떠난 지 오래였습니다. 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주님을 떠난, 그래서 주님께 돌아와야 할 이들이 우리 곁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랑하는 내 남편, 예배 자리를 떠나 있는 내 사랑하는 자녀들. 하지만 그들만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금요일 날 제가 자주 가는 기독교 서점에 갔어요. 그 권사님이요, 되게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불평 한마디 안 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금요일 날은 다르시더라고요. 인상이 벌써 평소 보던 얼굴이 아니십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왜 저한테 하는지 모르겠어요. 본인이 다니는 교회가 3,000명이에요, 성도가. 출석이 3,000명. 근데 지금 현장 예배를 드린 지 오래됐는데 이미 그 3,000명 중에 1,000명밖에 안 온다는 거예요. 2,000명이 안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리 돌아와야 되는데, 그래서 교회가 정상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교회가 활동을 많이 하고 프로그램이 많아야 되는데, 그래야 장사가 되는데 지금 매출이 너무 떨어졌다는 거예요. 너무 떨어졌다는 거예요. 왜 그 2,000명 안 돌아오냐는 거예요. 왜 저한테 그런지 모르겠어요. 왜 안 돌아오냐는 거예요, 2,000명은. 그러면서 그 불평과 원망으로 저한테 막 하시는데, 제가 그 순간 든 느낌이 그거지요. 그리고 이분이 주일날 예배당에 가서 예배 드리시지만 그 마음은 아직 돌아가지 않았다는 거지요. 진짜 돌아가야 할 사람은 본인인 그 마음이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과 교회와 성도들에 대한 원망으로 가득 차 있는데, 주님 보시기에 진짜 돌아오기 원하시는 사람 누굴까라는 걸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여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있다 하더라도 그 마음과 중심에 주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와 믿음이 없다면 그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사람입니다. 비록 여전히 내 문제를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 마음에 그 문제에 대한 원망과 불평이 가득하고 의심하며 기도하고 있다면 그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사람입니다. 비록 여전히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땀 흘리며 헌신하고 있다 하더라도 교회와 성도들에 대한 사랑 없이 그 헌신을 짐으로 여기며 하고 있다면, 또는 그 헌신을 통해서 내가 인정받고 내가 드러나길 원하고 있다면 그는 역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리는 우리의 몸의 자리보다는 우리의 중심과 마음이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예레미야와 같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하는 사람은 바로 나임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야 돌아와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마음은 이런 마음이에요. 예레미야야 너까지 이럴래? 이런 마음이죠. 내 백성들이 나를 돌아서고 나를 떠난 것도 내가 힘들고 아픈데 예레미야 너까지 내게 등을 보일래? 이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 서머나교회 여러분, 우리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맙시다. 눈에 보이는 것들, 즉 내가 지금 어떤 자리에 있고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에 앞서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주님을 향한 내 생각과 마음과 중심을 먼저 지켜내시기를 바랍니다. 정작 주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사람은 나임을 깨닫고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갑시다. 찬양하고 함께 마음을 다 기도할까요?